정치판에 도전장을 내민 청춘들의 이야기, 출사표.
너 이 새끼들 똑바로 해! 어? 내가 내 세금으로 니들 월급 받아 처먹어가면서 무슨 일을 그따위로 해? 어?
마원구청 민원실, 악성 민원인이 등장합니다.
폭언을 중단해 주시죠. 정상적인 업무가 어렵습니다.
네가 뭔데 일이나 저래라, 야! 너 소속하고 이럴까 봐!
마원구청 민원실 서공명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게!
서공명은 단호한 원칙주의자로 오 급 공무원이지만 민원실로 좌천당한 상황이었죠.
자기는 대면 민원은 안 되겠다. 그 홈페이지 민원의 소리 담당하세요. 아, 불나방님은 특별관리 대상인 거 잊지 말고요.
불나방이요?
불나방은 끈질긴 민원 해결을 요구하는 걸로 유명했죠.
마원구에서 불나방으로 십오 년을 넘게 활동하셨는지. 민원 담당 공무원의 무덤, 밤의 구청장이랄까.
그러던 어느 날,
마원구청 민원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소화전 앞 불법 주차 신고하려고 하는데요.
예, 주소와 차번호 알려주시면 저...
베일에 쌓인 불나방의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그녀의 정체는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마원구 토박이 구세라였습니다.
내가 다 봤거든요?
아, 혹시 불...
불붙은 꽁초 던졌잖아!
공명을 단단히 오해한 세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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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늘 행동파인 세라가 멋져 보이더라고요.
아니네.
아니네? 뭐야, 진상 그 이상이잖아, 이거. 변태예요?
아닌데요?
너 경찰이야! 내가 네 서장하고 임마! 아! 동물이야!
우연히 불법 도박 현장에서 진범을 마주친 두 사람. 속 시원한 한방을 보여줍니다.
서장이랑 절친인데 어쩌라고!
결국 부당해고를 당한 세라는 시내 직장을 갖겠다는 목표로 구의원에 출마합니다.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되는 캐릭터였죠.
일 년에 구십 일 출근하고 연봉 오천 먹는 구의원. 십오 년간 마원구의 빛을 향해 뛰었던 불나방을 기억해주세요. 무소속 민원왕 굴세라가 여러분의 세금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무소속으로 선거운동도 펼칩니다.
동생 재산도 형으로서 와줄 수 있지 않냐.
공명의 동생 정대의 기일날.
이쪽은 세상에서 가장 날 싫어하는 장남 조공명군.
사실 공명은 마원구의회 의장 조맹덕의 아들이었는데요. 알고 보니 세라와도 어릴 적 친구였어요.
어릴 때는 명랑만화였는데 못 본 새 순정만화로 그림체가 변하다니. 뭘 먹고 큰 거야?
두 사람이 어떻게 이어질지 흥미진진했습니다. 선거 라이벌인 손은실 후보는 세라의 민원 수첩을 보고 감동합니다.
저 손은실은 오늘부로 구의원 후보를 사퇴하며 이 수첩의 주인 기호 오 번 무소속 구세라 후보 지지를 선언합니다.
극적으로 후보 단일화를 하면서 구세라는 구의원에 당선됩니다. 박진감 넘치는 전개였어요.
구세라는 보수야 진보야?
구세라 의원은 정치 성향이랄 게 없습니다. 특정 정당에 가입하거나 후원을 한 내역도 없습니다.
딱 일 초만 눈을 감고 우리 아이들이 부를 이름을, 기억될 이름을 생각했으면 합니다.
세라의 의회 활동은 우여곡절의 연속이었습니다. 공명은 세라의 수행비서를 자처하며 정치 공부를 도와줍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뿐만 아니라 근무 시간 이외에도.
물론 여기서든 어디서든 항상.
마음을 열고 가까워지는 두 사람을 보니 저도 설렜어요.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일과 사랑 두 가지 모두를 이룬 세라. 저도 풋풋한 연애 로망이 생긴 것 같습니다. 구청 앞에서는 시위가 열립니다.
스마트원 시티 공사 현장에서 일어난 사고라 구청도 책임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공사 현장에서 노동자 추락 사고가 일어난 거였어요.
안전대책이 허술해서 생긴 사고입니다. 우리한텐 남일이 아니거든요.
잠입 수사에 돌입한 세라와 공명.
화재 사고, 피해자 추모비.
이때 공명은 사랑 리조트 화재로 잃은 동생 정대의 이름을 발견합니다. 참사가 일어났던 이천이 년.
조맹덕 사장네 처남 이야기 나중에야 전해들었어. 연락을 하지 그랬어. 비협조적인 유가족들이 많나 봐. 저 사장 정치에 관심 많잖아.
정치에 야망이 있던 조맹덕은 둘째 아들의 화재 사고를 발판 삼아 정치에 입문한 것이었죠.
지역에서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볼 기회가 될지 모르지.
나, 나.
비리를 파헤치던 세라. 모함을 받고 의원직 상실 위기에 놓입니다.
조맹덕 의장에게 세라는 걸림돌이었죠.
사방에서 구세라를 때릴 거야.
때리면 맞으면서 가겠습니다.
에, 오늘 한 건은
세라는 마원구의회를 떠납니다.
두 번의 계절이 지났고 그리고 다시 봄이다.
마원구청장 선거에 출마한 조맹덕. 공명은 아버지의 잘못을 밝힙니다.
저와 동생 정대를 이용하는 조맹덕 후보를 보며 제가 팔 수 있는 건 제 자신뿐이라고 깨달았습니다.
삼선 구의원 조맹덕을 접전 끝에 누르고 당선되는 이변을 낳았습니다.
공명의 양심 선언으로 조맹덕은 낙마하게 됩니다.
서울시의원 보궐선거? 시의원님
할 수 있습니다. 저거 우리 거잖아.
공공재 같은 거지. 같이 가는 거지.
이번에는 친구가 출마하고 세라가 지원 사격에 나섭니다. 정치라는 것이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딱 이곳에만 사랑이 남았어. 뭐 시간이 지나면 또 달라지겠지.
괜찮아. 우리가 있으니까.
나 여기 너의 그 밤이 끝나는 날까지 있을게.